안녕하세요. 야생 풀꾼입니다. 자, 오늘은 근교로 좀 심산행 좀 나와 봤는데요. 이렇게 간벌한 산 옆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뭐 방향 같은 경우에는 동향 쪽이고, 옆에는 조그만 개울이 흐르는 그런 곳입니다. 지금 막 들어오자마자 반겨주는 <laughs> 오행이 하나 보입니다. 오행인데요. 그래도 잎이 뭐 5개 정도 이제 올라온 거 보니까 뭐 한 2, 3년은 됐겠죠. 2, 3년 정도 된 그런 아주 갓난 애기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도 올해 이렇게 심산행을 하면서 처음으로 그래도 이렇게 얼굴을 보여준 이쁜 우리 삼 친구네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이 옆으로 해서 좀 더 둘러보고 하겠습니다. 뭐 뜻깔나무도 있고 이렇게 새들이 뭐 앉아서 쉬기도 좋고, 그 옆에는 이렇게 개울이 흘러가지고 바람도 솔솔 부는 게 아주 이제 삼이 자라기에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. 좀 비탈이 좀 많이 지긴 했어도 좀 둘러보면 그래도 좀 구경을 좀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이 친구는 세월이 많이 흐른 뒤에 누군가 우리 꼭 심이 필요한 사람이 이렇게 캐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그러면 잎 5개짜리 삼 한번 구경하시고요. 뿌리는 또 건드리지 않을게요. 또 혹시 조건이 틀려지거나 건드리면 뭐 삼이 또 영향을 입을 수가 있으니까 그냥 구경만 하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.